아니, 전혀 아니에요. 결혼 생활하는 사람의 애환이네요. 이게. 아니, 결혼 생활하면 되게 가족들을 생각하고 이렇게 사는 줄 알았더니 아무튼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소중한 가족들 기억하면서 미사 봉헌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네, 예수님 아버지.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죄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주님 아버지 안에서